아, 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, 어, 법원앞 동삭동 한번 나와봤고요. 어, 법원앞 이 동삭동 라인은 법원 중심으로 이렇게 십일자 프라자 상가들로 쭉 이루어져 있으면서 여기는 이제 고깃집이라든지 뭐 술집, 뭐 마사지, 노래방, 바 이런 것들이 어, 많이 입점되어 있고요. 요 십일자 라인 뒤편으로 해서는 이제 원룸촌이거든요. 주택가로 이루어져 있는 어, 그런 다가구 주택인데 일 층에 상가가 좀 있어요. 그래서 그 상가를 한번 소개해드려 나왔고요. 요 십일자 라인 바로 뒷블럭입니다. 한번 같이 가볼게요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가 요 상가예요. 요 먹자 라인 바로 뒤에 위치하고 있고요. 또 앞쪽으로는 주차타워가 위치하고 있고, 이 주차타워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상가가, 근린 상가가 다 가능한 그런, 어, 건물이고, 요 이제 동삭동 다가구 같은 경우는 지구 단위상 업종 제한이 있어요. 지구 단위 계획상. 그래서 이제 임대가가 조금 저렴한 편이죠. 이 코너 건물이고 또 먹자 라인이랑 연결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위치는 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, 전용은 약 한 십오, 십육 평 정도 돼요. 아, 이렇게 코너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도 볕이 상당히 잘 들어오고, 쭉 예전에도 뭐, 뭐 뷰티샵 사무실이라든지 그리고 뭐 일반 사무실 그런 업종으로 많이 사용됐던 거고요. 곳이고, 아, 여기가 이제 가벽으로 약간 공간 분리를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룸이 하나 있기 때문에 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내부에 또 화장실이 있어서 요것도 상당히 좋죠. 자, 이렇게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어, 지금 어느 정도 좀 원상복구를 하고 일부 시설은 좀 남아있는 그런 상태라서 지금 남아있는 시설은 어느 정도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 타일이에요. 타일 마감 해주셨고요. 요 천장은 이제 일부는 이렇게 그 목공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예전에 사용돼서 원상복구가 안 된 쪽은 그냥 텍스 마감이 되어 있고, 조명 시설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잘 활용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